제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내가 그로다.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안녕하세요. 9월 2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예전에 어머니가 가끔 가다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준태야, 엄마가 나이 먹었나 보다. 왜 이렇게 깜빡깜빡 하는지 몰라. 매일매일 까마귀 고기 먹은 것처럼 하나둘씩 꼭 잊어버리고 다니네? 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제가 그렇습니다. 가끔 차키를 놓고 내려오고 가장 많이 놓고 오는 것은 핸드폰을 집에다 놓고 오거나 또한 사무실에다 놓고 와서 또다시 한번 돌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 속으로 아, 내가 까마귀 고기 먹었나? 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가 종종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아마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에휴, 목사님은 그러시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깜빡깜빡 잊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그래, 잊어버릴 수도 있고 잊을 수도 있다. 그러나 절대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오더라도 우리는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항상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 종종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젊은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삶이 기도입니다. 맞습니다. 이 말은 너무나 좋은 말입니다. 우리들의 인생, 우리들의 삶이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과의 고정적인 교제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교제의 장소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고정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 아주 중요한 하나의 메시지가 우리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를 잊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이 사사기의 패턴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합니다. 악을 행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죠. 벌하십니다. 이 벌하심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그러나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죄를 범하게 되죠. 계속 이러한 패턴들이 반복되어지는데 여러분, 삼손이 태어나기 전 이 시대에 하나의 패턴이 빠져버렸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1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한 범죄를 했습니다. 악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부르짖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이 깨닫기 위해서 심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않고 안 좋은 습관대로 계속해서 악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다. 내 생각과 내 뜻대로 계속해서 살아가겠다. 마치 오늘날 이 세상과 같다라는 거죠. 이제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보았을 때에 하버드 대학교 교목이 세워졌는데 그 교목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세상이 더욱더 악해져 가고 있고 세상이 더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책 중에 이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바빠서 기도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바쁠수록 기도해야 됩니다. 성공할수록 기도해야 됩니다. 건강할수록 기도해야 됩니다. 잘 될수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다 잊는다 할지라도 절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장소가 기도의 처소가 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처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 4장 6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 정말 많은 아픔들이 있지만 이제는 우리들의 인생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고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기도의 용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도하는 것을 잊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는 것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내 삶 전체를 내어드리는 그 삶을 잊지 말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지금 있는 우리들의 장소가 기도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의 참된 만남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천안침례교회가 영혼을 사랑하는 교회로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고 키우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교회, 기도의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몸에 무슨 소망이 있나? 이 삶에 무슨 희망 있나? 아무것 의지할 것 없네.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서러워 울던 나날도 애타게 목말랐던 날도 이제는 모두 잊을 수 있네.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어린 양의 귀한 보혈, 나의 죄 희게 하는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서러워 울던 나날도 애타게 목말랐던 날도 이제는 모두 잊을 수 있네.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어린 양의 귀한 보혈 나의 죄 희게 하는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어린 양의 귀한 보혈 나의 죄 희게 하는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